아, 어떡하지? 의학적으로는 별로 사실 좋아지는 거 없네요. <laughs> 별로. 대부분은 의학적으로 이게 노산이 되면 힘들어진 게 많죠. 뭐 물론 이제 당뇨도 잘 생기고, 우리가 이제 염색체 이상도 더 많이 생기고요. 그리고 이제 조산이나 유산, 사산의 확률 올라가고, 비만도 더 많이 오고, 또 자연분만도 떨어지고, 조금 슬프게도 이제 삼십오 세 이상 산모분들이 이제 연령대가 올라가면 사실 의학적으로 의사가 볼 때는 임신으로 인한 합병증률이 증가하는 거는 사실이에요. 안녕하세요. 강남다음 산부인과 원장 산부인과 전문의 김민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의학적으로요. 이게 노산을 삼십오 세로 정해놓은 거는 우선은 나오는 난자의 퀄리티 자체가 조금 떨어지시긴 하거든요. 그래서 난자도 모두 다 건강한 난자가 한 달에 하나씩 나오는 게 아니고 염색체 이상이 이게 분열 과정에서 이상이 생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염색체 이상이 없는 건강한 난자의 확률, 그리고 염색체 이상이 좀 생길 확률, 이게 반땡이라고 할까요, 여러분? 반반이 되는 시점이 삼십오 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난자는 여성의 나이랑 똑같아요. 태어날 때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서 우리가 호르몬 변화 때문에 이게 성숙 난자로 제대로 자라서 한 달에 하나가 배란이 되는데요. 얘네들의 질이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같이 늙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임신력이 이십 대에는 이제 뭐 이십 퍼센트대가 유지가 돼요. 물론 인간은 한 번 생리할 때 가임력이 삼십 퍼센트 넘지는 않아요. 삼십 대가 되면 이제 십 퍼센트대로 떨어지고요. 삼십 대 후반이 되면 십 퍼센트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사십 대가 되면 사실 오 퍼센트 한번 이제 임신되실 가능성이 이렇게 좀 떨어지게 되죠. 그러니까 난자의 질 자체도 여성의 나이랑 똑같이 같이 좀 늙어가기 때문에 노화에 의해서 가임력이 좀 떨어지기는 합니다. 그래도 대부분은 건강한 난자이긴 하니까요. 이제 몸 관리 잘 하시고 건강을 잘 유지하신다면 또 건강하게 임신되실 수 있으세요. 두려움 지점은 임신 중간에도 물론 이제 내 건강 상태나 이런 거에 대해서 두려움 많은데, 가장 포인트는 결국은 출산으로 점점 다가가는 거죠. 그래서 우선은 내 앞에 있는 아기를 만날 때 행복감도 있지만, 이 출산이라는 게 진통의 고통도 있고 자연분만 할 때는 회음부 절개가 너무 많이 되지 않을까 이런 이제 불안감도 있고요. 그리고 제왕절개도 사실 쉬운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마취도 해야 되고 복부를 한번 절개해서 이게 아기를 낳는다는 게 그런 두려움이 굉장히 커요. 출산을 할 때 우리가 아가를 만나는 행복 그 직전에 자연분만이든 제왕절개든 출산의 그 고통과 수술을 해야 되는 이 두려움이 엄청 커요, 산모분들은. 저는 이제 제 나이 또래 환자분들도 보거든요. 오십 대 환자분들도 보고 또 젊은 분들도 이제 직후에 후회하는 점도 있기는 한데요. 요즘에는 제왕절개 많이들 하시거든요. 무리 안 하고. 옛날에는 자연분만 죽어도 자연분만 막 난리가 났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부모님들이 와서 자연분만 꼭 백 퍼센트 해야 된다 막 이렇게 막 옆에서 아파도 참아라 참아라고 막 이렇게 했는데, 자연분만 너무 무리해서 하지 말걸.
이십사 시간 이제 막 하면서 일시적으로 막 너무 힘들어서 만약에 회음부나 이런 게 많이 좀 손상이 됐으면 백 퍼센트 회복이 안 된단 말이에요. 자연분만 그렇게 막 너무 무리해서 하지 말걸, 이런 이제 후회를 하시는 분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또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출산하고 아기 키우고 육아하면서 남편을 소홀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게 출산을 하면 우리가 아기가 생기고 가족이 되고 이런 너무나 인생에서 큰 행복이 오는데, 어떻게 보면은 모성애가 더 강하다고 하잖아요. 아기를 직접적으로 육아를 하는 거는 엄마가 메인이 되기 때문에 남편을 챙길 여력이 대부분 없거든요. 지나고 나서 생각하면 아기도 소중하지만 내 남편도 좀 챙겨줄 걸, 남편하고 관계를 조금 더 신경을 써줄 걸, 이런 후회를 또 사십, 오십 대 되면 하게 되시는 것 같아요. 네, 임신 중에는요, 우리가 이제 산모분의 나이가 많아지면 아기도 염색체 이상을 가지고 있는 아가의 확률이 올라가기도 하고, 초기에 이제 유산 확률이라든지 임신 중간에 조산이나 또 사산의 확률이 통계적으로는 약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임신 중에 연령대가 높은 산모분들이 또 살이 더 잘 찌네요. 그래서 비만이라는 이제 합병증도 더 많을 수가 있고, 그러면 또 당뇨도 오시게 되시고요. 또 당뇨가 오게 되면 자연분만율이 떨어져서 제왕절개를 하실 확률이 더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리고 출산을 하게 되면 이 출산하실 때 또 임신성 고혈압도 생기시는 경우가 있고, 자궁이 이제 출산한 다음에 수축이 잘 와야지 출혈이 적게 되거든요. 자궁 수축 부전이 올 확률이 확실히 이제 고령 산모분들한테 조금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출산 후에 자연분만율이 떨어지고 출혈이라든지 산후풍이 올 확률, 이런 것들이 노산일 때 아무래도 조금 더 올라가게 됩니다. 아, 노산의 장점. <laughs> 저도 사실은 노산이었거든요. 그래서 둘째를 이제 서른여덟에 낳고 되게 막 임신 중에는 산모분들한테 타의 모범이 되려고 열심히 운동도 하고 모범적인 임신 생활을 또 하려고 되게 첫째, 둘째 때 노력을 했었는데요. 노산이라는 걸 겪고 나니까 산후에도 확실히 회복이 좀 더 느리고 이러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노산의 장점이라고 하면 또 우리가 나이가 들면 조금 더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또 아기라는 이 소중한 생명체에 대해서 더 좀 애틋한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할머니들이 손주를 뭐 한없이 사랑해 주시잖아요. 그래서 스무 살에 정말 나도 애기였을 때 낳았을 때 그 부모의 마음이랑 삼십 대, 사십 대 때 내가 정말 아기를 오래 기다려가지고 낳는 그 마음은 되게 좀 다를 수가 있는 것 같고요. 늦게 낳는 만큼 열심히 사회생활도 하시고 돈도 열심히 벌고 이렇게 해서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탄탄하게 쌓아놓으신 다음에 결혼하셔서 자녀를 낳게 된다면 아무래도 경제적인 여유가 좀 있으셔서 애기한테 해줄 수 있는 부분도 좀 더 많지 않을까. 그리고 어릴 때 서로 이렇게 힘들면은 사람이 투정을 부리고 서로 싸우기가 쉽잖아요. 감정에 휘둘려서. 근데 이제 연령대 그래도 또 올라가고 사회생활도 우리가 좀 하게 되면 남에 대한 배려심, 또 파트너에 대한 배려심이 더 생기기 때문에 내가 힘들 때 서로 탓하지 않고 배려하면서 육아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더 생기지 않을까. 이거는 장점인 것 같아요.
어, 우선은 자궁 난소가 건강한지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초음파로 배란이 잘 되는지, 내막 두께는 괜찮은지, 자궁 근종이나 선근증, 자궁 내막증, 또 난소의 혹 같은 이상 소견이 없으신지 체크를 꼭 해보시고요. 요즘에는 난소 나이를 정말 많이 확인하시는데요. 항물러리안 호르몬이라고 하는 내 몸의 난소에 난자가 이제 어느 정도 있는지를 우리가 이제 가임력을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럼 피검사라면 우리 환자분 난소 나이는 몇 살입니다 이렇게 나오시거든요. 근데 내 나이가 이십 대인데 어떤 분들은 사십 대 나오시는 분도 있어요. 생리를 하더라도요. 그런 분들은 확실히 이제 폐경이 빨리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얼른 난자 동결을 저희가 권유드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난소 나이를 체크하시는 게 필수적이겠고요. 그 외에도 우리가 임신 중에 이제 감염이 되면 태아한테 이제 감염이나 또 선천적인 기형이 생길 수 있는 이런 항목들이 있거든요. 간염이나 에이즈, 매독, 또 톡소플라즈마나 씨엠브이 같은 바이러스, 풍진이나 이제 수두, 항체 같은 확인도 산전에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십삼 년도에 여러분 팔십삼 세의 알파치노가 자식을 보신 거 뉴스화 되신 거 알고 계시나요? 그래서 남성들은 참 여성들보다는요 가임력이 오래 유지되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여성은 폐경을 맞이하면 이제 난자를 생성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가임력이 보통 오십 대 초반에 거의 이제 잃게 되는데요. 남성은 그거랑 달리 지속적으로 계속 정자를 만들어낼 수는 있어요. 그래서 결국 여러 개 정자 중에서 한 마리만 제대로 난자한테 가면 임신되는 거긴 하잖아요. 근데 남성들도 물론 나이가 들면 임신 확률이 낮아지는 거는 사실이긴 해요. 나이가 들면서 정자의 질도 좀 떨어지긴 하죠. 정자도 늙어가긴 하는데 여성들보다는 조금 더 늦게 늙는 것 같기는 하고요. 사십 세 이상 넘어가면서 남성들도 정자의 질은 조금씩 떨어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정자의 양도 보통 이제 젊은 남성들은 한 삼 점 이 밀리미터 정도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사십 대 이상의 중년 남성들은 이제 이 점 오 밀리미터 정도로 양도 이제 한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 적고 운동성도 한 십일 퍼센트 정도는 감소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이십 대랑 사십 대 정자는 물론 약간 사십 대가 좀 비실거리긴 해요, <laughs> 여러분. 그래서 직진성 운동을 하는 정자의 운동성이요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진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정자가 막 뱅글뱅글 도는 애도 있고요. 정자가 직진으로 잘 이제 난자를 찾아서 가야 되거든요. 이런 운동성도 떨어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정액의 양도 줄어들기는 하고요. 사십 대가 되면은 우선은 발기도 잘 안 되시기 때문에 이게 이제 발기가 안 돼서 아예 정자가 배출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분. 여러 가지로 이제 사십 대가 되면 약간 이제 정력도 떨어지게는 되죠. 옛날 같지는 않다는 거 여러분도 조금 느끼시지 않나요? 아, 의무라기보다는요, 저는 같이 준비를 해야 될 마음가짐이라고 할까? 남성들한테 자꾸 너무 요즘에 의무를 지어주는 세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요즘에 젊은 남자들은 조금 안쓰러운 면이 제가 있는데요. 같이 준비하는 서로의 마음가짐 중에서 첫 번째는 출산을 같이 준비하고 또 육아를 할 때 이렇게 굉장히 두려움을 여성들이 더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그런 두려움들을 서로 이해하고 잘할 수 있다고 격려하는 마음도 물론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집안일을 어느 정도는 같이 또 도와줄 수 있는 부분들을 잘 분담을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요즘에는 뭐 칼같이 막 리스트를 적어서 하기도 하는데 아, 그건 좀 저는 삭막한 것 같고, 서로 마음에서 우러나오고 성실하게 집안일을 같이 해줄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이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성생활에 있어서도 임신을 준비하는 여성한테는 내가 이제 임신을 하기 위한 행위가 돼버리기 때문에 평소에는 막 금욕을 하고 싶은 여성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관계를 배란일 때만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도 이제 그런 환자분들한테 아니다, 자연스럽게 이제 관계를 하고 가능성이 많은 날 조금 챙겨서 더 예쁘게 관계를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남성과 여성의 생각의 차이나 기본적인 우리가 욕구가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서로 배려를 하고 또 나의 욕구랑 리비도도 좀 밸런스 있게 잘 조율하셨으면 좋겠고요. 준비하는 과정 중에 우리가 남성분들이 보통 영양제를 잘 안 챙겨 먹거든요. 근데 남성들도 정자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셀레늄이나 코큐텐 같은 항산화제도 좋고요. 엽산제제는 여성들한테도 이제 신경관 결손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어서 필수적으로 드시지만 남성분한테도 정말 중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엽산제제 그리고 비타민 디 보충을 꼭 반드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의 메시지요. 아, 제가 지금 두 가지를 <laughs> 생각이 나는데요. 노래가 하나 생각나지만 짧게 여러분들에게 격려의 메시지를 드리자면 You are not alone. 혼자가 아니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노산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나이가 조금 있어가지고 하지만 남편이 있고 또 사랑하는 아이가 생기는 과정이기 때문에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을 가지시고요. 주변의 도움을 항상 받고, 이럴 때 더 부모님이 또 생각이 나요. 그래서 주변의 형제라든지 부모님과 소통을 하시면서 지혜롭게 이 과정을 잘 준비하고 이겨내셨으면 좋겠고요. 또 사십 대도 요즘에는 사회적 전체를 보면 사실은 청년이거든요. 그래서 아직 인생에서 초반기를 달리고 있으신 분인데요. 막연하게 엄마가 되고 이런 게 무조건 무섭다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안 해보면 무섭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안 해본 게 두려운 거거든요. 근데 엄마는 분명히 위대해요. 그래서 엄마가 되시면 그 용기가 생기고요. 또 아줌마가 되면 정말 씩씩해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겪어보고 그거를 헤쳐나가면 더 강해질 수 있고 내가 그걸 분명히 할 수 있다는 거. 우리 엄마들도 분명히 더 어린 나이에 낳았었잖아요. 그래서 더 내가 성숙하는 기회가 되고 자식이 생기면 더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서 내가 더 좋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걸 믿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